오늘은 울진 은어다리 인증센터에서 망양휴게소 인증센터까지 이동해 보겠습니다. 먼저 오늘도 자자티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대사가 없는 영상이라 내레이션을 처음으로 시도해 볼게요. 보고 계신 구간은 동해안 종주 사 일 일정의 마지막 일자 영상입니다. 지난 삼 일간 날씨가 정말 화창했는데 사 일차는 다소 흐렸어요. 종주 계획하실 때 기상이 큰 부분을 차지하니까 날씨 요정이 찾아오기를 기도해봐요. 어제 끌바를 할 수밖에 없었던 고포마을 이후에 동해안 경북 지역 구간은 확실히 오르막인 고개가 적게 있어 체력적으로 다행이었어요. 울진 왕피천 케이블카입니다. 오르막이 아예 없는 건 아니니까 방심은 금물, 체력 분배도 중요해요. 망양휴게소 인증센터까지는 대부분 라이딩하기 좋은 평지 구간이랍니다.
사전에 고도를 확인하지 않으셨다면 더더욱 여유 체력은 필수. 사람이 간사해지는 게 평지만 있는 구간이 재미없고 심심한 것 같기도 하네요. 하지만 곧 오르막이 나오면 이 생각은 싹 사라지겠죠? 흐리긴 했어도 포근한 날씨 덕분에 신나게 달렸어요. 철인 삼 종 기부클럽 팀 디티씨 유니폼이에요. 홍보 목적이라기보단 사이클복이 없어서 단벌 신사입니다. 철인 삼 종 입문 언제나 대환영입니다. 오늘도 시청자분들 불안하시게 한 손으로 지도를 확인하고 있네요. 길이 헷갈리는 구간이었나봐요. 계속 확인하네요. 영상 잘 찍히고 있는지도 한 번씩 확인해주고.
이번 동해안 종주를 제외하고는 목적지까지 앞만 보고 달리는 종주였는데 두리번 두리번 풍경을 충분히 즐기며 라이딩하는 것도 참 좋았어요. 다시 달려볼게요.
아까 봤던 울진 왕피천 케이블카가 여기서도 계속 이어지네요. 안녕.